사랑합니다. 오늘은 경건에 이르는 훈련이라는 제목으로 잠깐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디모데전서는 바울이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보낸 목회 서신인데요. 디모데는 당시 에베소 교회를 지키고 있었어요. 에베소 교회는 두 가지 중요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당시에 하나는 그 지역 자체가 우상과 음란의 도시였고요. 내부적으로는 헛되고 허탄한 신화, 끝없는 족보, 율법적 가르침 등으로 교회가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러한 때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해라. 그래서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는 경건의 훈련, 경건의 연습에 관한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경건의 훈련, 경건의 연습. 오늘 본문 팔 절에 보니까 범사에 유익하다 그랬어요. 육체의 연단은 약간 유익하지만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다. 인생 전체를 세우는 견고한 능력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경건과 싸워야 됩니다. 요즘에 젊어지기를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데 우리가 어떤 시간과의 싸움은 우리 소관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경건하기를 힘써라. 경건에 힘써라. 경건의 훈련을 하라. 경건하면 금생과 내생에 유익이 있다. 경건한 사람은 범사의 유익함을 누립니다. 나에게도 유익하지만 자녀에게도 유익해요. 경건한 사람은 자신의 가정도 행복하게 하지만 교회도 부흥케 해요. 경건한 사람은 마음도 평안합니다. 영혼이 소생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경건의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십 절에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쓴다. 경건은 수고하고 힘씀이 뒤따라야 되는 것이죠. 이건 하루아침에 뚝딱 불받아서 되는 일이 아니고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은 은혜일 수 있지만 행복한 가정으로 사는 것은 꾸준한 노력입니다. 어쩌다 한번 새벽 예배는 가능하지만 일상의 새벽 예배는 관리가 필요합니다. 최소한 저녁 시간 관리가 필요하고 주변 사람 관리가 필요하고. 그래서 우리는 경건을 잘못 이해해서 어느 날 뚝딱 은혜 받은 자의 변화된 모습으로 이해하는데 그게 아니고 변함없이 오늘도 노력하고 애쓰는 그 모습, 그게 경건한 자의 모습입니다. 우리 모두 범사에 유익한 경건의 훈련을 지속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경건한 자로 한번 살아가 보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경건에 이르기를 훈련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핑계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 가문이 그렇습니다. 나는 그런 부분을 배운 적이 없습니다. 나는 처음부터 성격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분명히 혼란의 때에 경건에 이르기를 훈련하라고 했습니다. 우리 모두 경건훈련 잘하여 범사에 유익함을 누리고 가정도 세우고 교회도 세우고 세상도 변화시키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부흥 미션.